제가 하는 사업은 강연과 컨설팅을 주로 하고요. 교육은 리더십과 행동경제학, 심리학, 미학 같은 이런 내용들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강의는 1년에 한 200개 정도, 지금까지 한 3,000회 정도 강의를 했고요. 컨설팅은 HR이나 경영전략 수립, 협상전략 수립 관련된 내용을 주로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강의 후에 가장 기억 남고 가장 의미 있는 것은 제 강의로 인해서 사람들의 태도가 바뀌었다든지 인생의 진로가 바뀌었다든지 삶의 의미를 새롭게 알았다든지 등등 이런 의미를 피드백 받았을 때 굉장히 좀 큰 의미가 있죠. 그래서 어떤 한 사람은 저로 인해서 또 책을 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저로 인해서 창업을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강의했을 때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는 수강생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관계십의 문제죠. 그래서 제가 A라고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수강생은 뭐 B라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의미를 잘 모르고 본인의 의미로 재해석해서 강사가 질이 떨어진다, 잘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평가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번은 중소기업 임원이 그런 케이스가 있었는데 결국은 이제 강의 평가할 때 자리에 남아서 1점을 주고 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기준이 워낙 강해서 상대방 의견을 좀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2002년 구글은 그 계층 없는 조직이라는 실험을 한 결과 리더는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으로 결론 지었죠. 좋은 관리자가 있는 팀이 그렇지 않은 팀보다 훨씬 더 행복하고 생산성과 창의성 면에서도 훨씬 뛰어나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리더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요즘 그 인기 있는 드라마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가 그 화두인데요. 사람은 모두 다르고 동기 구조도 다르며 성장 방식과 압박을 견디는 지점도 제각각입니다. 이 차이를 읽어내지 못하는 리더는 결국 잠재력을 억누르게 되죠. 드라마 속 김 부장은 일은 열심히 했지만 사람을 제대로 읽지 못했습니다. 리더십의 본질은 구성원의 역량을 발견하고 강점을 발휘하게 하며 약점을 관리하고 팀이 가장 잘 움직이는 환경을 만드는 데 있습니다. 이것을 하지 않는 리더는 팀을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냉장고 속 재료는 누구에게나 동일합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평범한 음식을, 누군가는 감탄을 부르는 요리를 만들게 되죠. 차이는 재료의 유무가 아니라 재료의 결을 읽는 능력입니다. 팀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더의 역할은 주어진 재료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재료의 최고의 성과를 만들어내는 셰프가 되는 것입니다. 김 부장의 실패는 팀의 능력이나 실력이나 시장의 어려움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끝내보지 못한 것은 단 하나, 바로 사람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진정한 리더는 말을 앞세우기보다 자기 행동으로 모델링하는 사람입니다. 배려하라고 말하면서 본인은 거친 언행을 쓰는 리더는 금세 신뢰를 잃습니다. Imposter syndrome은 분명한 성취와 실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가짜나 사기꾼처럼 느끼는 심리현상을 말해요. 기성세대는 나는 부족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가서 나를 증명해야 한다는 방향으로 움직이곤 했습니다. 그래서 과로를 감수하고 강한 리더 역할을 연기하면서 자격이 없다는 불안을 성과와 지위로 덮으려 했습니다. 반면 요즘 세대는 나는 부족하니 애초에 리더 자리에 올라가면 안 된다. 거기 올라가면 나의 능력이 들통날까봐 더 불안할 것 같다.
라는 식으로 생각합니다. 같은 자기 의심인데 한쪽은 더 올라가서 불안을 덮으려 하고 다른 한쪽은 올라가지 않음으로써 불안을 관리하려는 한다는 점에서 전략이 정반대인 셈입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다리가 무너졌다라는 말이 꼭 절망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정해진 한 개의 사다리만 있었고 거기에 올라타지 못하면 실패자처럼 취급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사다리가 흔들리면서 동시에 수많은 작은 길과 플랫폼이 생겨났습니다. 회사 안에서의 승진이 전부가 아니고 직무 전문성, 프로젝트, 커뮤니티, 사이드 잡, 온라인 활동 등 세로가 아니라 가로로 확장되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물론 이건 선택지가 많아졌으니 좋다라는 이런 단순한 얘기가 아니라 한 번의 선택과 한 줄의 이력서로 인생이 규정되지 않는 시대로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정해진 코스를 못 탔다고 해서 끝나는 게임이 아니고 여러 번의 시도와 우회, 재시작이 가능한 구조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능력과 노력이 통하지 않는 것처럼 느끼는 순간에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은 여전히 남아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승진이나 연봉, 평가, 채용 결과처럼 내가 완전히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갈지, 어떤 기준으로 일하고 어떤 관계를 맺고 내 하루를 어떻게 쌓아갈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내가 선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공정과 운의 요소가 큰 세상일수록 그래도 나는 어떤 원칙으로 살 것인가가 더 선명한 사람에게 신뢰가 모입니다. 그 신뢰와 평판은 생각보다 멀지 않은 시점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로 돌아오곤 합니다. 요즘 세상에서 희망은 언젠가 한 번에 대박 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선택과 태도들이 생각보다 크게 기억되고 연결된다는 경험에서 시작됩니다. 요즘 세대에게 스펙은 빛나기 위한 도구라기보다는 떨어지지 않기 위한 최소 방어막에 가깝습니다. 입시나 취업, 스펙 경쟁을 거치면서 몸으로 학습한 건 조금이라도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탈락한다는 메시지죠. 그래서 스펙은 이미 0에서 플러스를 만드는 것이라기보다는 마이너스를 겨우 막는 것에 가깝게 느껴집니다. 그렇게 겨우 살아남아 들어온 조직 안에서 다시 경쟁하고 또다시 평가받고 자기 존재를 증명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면, 아, 이젠 좀 그냥 쉬고 싶다, 조용히 살고 싶다 라는 마음이 드는 것도 자연스럽습니다. 둘째로 요즘 조직과 사회에서 드러나는 것은 기회가 아니라 공격당할 가능성으로 느껴집니다. 예전에는 상사에게 눈에 띄고 윗사람에게 잘 보이는 것이 곧 기회와 승진으로 이어지는 일이 많았지만, 지금은 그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막론하고 한 사람의 실수, 말실수, 실패가 빠르고 크게 확대됩니다. 안에서의 평판뿐만 아니라 익명 게시판, 커뮤니티, SNS까지 모두 잠재적 무대가 돼버렸죠. 이런 환경에서는 앞에 나서는 사람은 동시에 타깃이 될 확률이 높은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 세대는 본능적으로 이렇게 계산하죠. 눈에 띄어서 얻는 이득 대비 눈에 띄어서 감당해야 될 리스크, 이 중 과연 어떤 것이 균형에 맞나, 즉 이 손익 계산에 손해라고 느껴지만 눈에 띄지 않는 무난함이 가장 안전한 선택지가 됩니다.
먼저 리더를 더 이상 무대 위 1, 2인의 배우로 상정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조직 안에서 리더에게 요구되는 역량은 그 발표력이나 말빨, 카리스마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팀 내에서 조용히 사람을 연결하고 갈등을 조정하고 성과 구조를 설계하고 구성원의 강점을 발굴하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회 프레젠테이션이나 타운 홀, 영상 메시지 등의 장면에서 리더를 평가하는 일이 많다 보니 잘 보이는 장면에서의 퍼포먼스가 리더십 그 자체인 것처럼 오해하게 됩니다. 이 지점을 의식적으로 교정하지 않으면 나는 사람 챙기고 구조 설계하는 건 자신 있는데 무대에는 못 서겠어 하는 이런 유능한 잠재 리더들이 스스로 물러서 버립니다. 그래서 리더의 정의를 항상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과 일을 잘 엮어내는 사람으로 정해줄 때 리더 후보군의 저변이 넓어지고 부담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스티브 잡스 얘기가 나오면 함께 떠올릴 수 있는 인물이 스티브 워즈니악입니다. 둘 다 창업자이고 리더였지만 리더십의 양상은 완전히 달랐죠. 스티브 잡스가 무대 위에서 프레젠테이션으로 사람을 사로잡는 퍼포머형 리더에 가깝다면 워즈니악은 사람들 앞에서 서는 걸 좋아하지 않고 묵묵히 기술과 제품 자체에 몰두하는 타입이었습니다. 워즈니악이 만든 설계와 엔지니어링의 기준이 애플 초기 문화와 제품 철학을 결정지었고 동료 엔지니어들에게는 일종의 기술 리더이자 롤모델이었습니다. 누군가를 끌고 가는 대신 저 사람처럼 만들고 싶다는 존경과 신뢰로 사람을 움직인 거죠. 리더가 있는 조직과 리더가 없는 조직의 결과로 보면 성과 차이는 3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구글에서도 그런 실험을 한번 했었고요. 그러면 리더에게 지금 필요한 건 무엇보다 환경에 맞춰져 있는 리더십의 환경으로의 전환이 필요한데, 지금 웬만한 대부분의 기업들 같은 경우는 리더십이 필요하다라는 수준에서 인지할 뿐 그것을 어떻게 육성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일부 대기업에서 그런 노력을 하지만 그 외 대부분의 기업은 선언에서 머물 단계에 있고 대부분은 실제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바꿨으면 하는 방향성은 뭐냐면 과장에서 부장, 부장에서 이사 이런 단계로 가기 이전에 먼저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역량이 무엇이고 어떤 자질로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사전에 교육이 진행이 되면 좀 더 실패 로스를 좀 더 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익명 보장은 교실에서 입을 여는 마중물로 정말 유용하지만 책임 없는 말하기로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익명을 없앨 것인가 유지할 것인가의 선택의 문제라기보다는 언제 어떻게 익명을 쓰고 그 이유를 어떻게 설계하느냐의 문제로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먼저 익명은 영원한 모드가 아니라 초기 단계의 발화 장치로 쓰는 게 좋습니다. 이를테면 수업 초반이나 토론 초기에는 익명 포스트잇, 익명 설문으로 생각을 막 쏟아내게 하고, 어느 정도 수업이나 의견이 쌓인 다음에는 교사가 이렇게 연결합니다. 이 중에서 자기가 쓴 의견이나 공감되는 의견 한 가지를 골라서 조금 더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즉 1차는 익명으로 말하기, 2차는 일부를 골라서 자연스럽게 이름을 말하면서 책임을 싣는 단계로 넘어가는 구조죠. 익명은 입을 여는 역할까지만 담당하고 본격적인 토론과 합의에 들어갈 때는 실명이 자연스럽게 개입되도록 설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사가 평가를 할 때 누가 말했는가 보다 그 어떤 태도와 깊이로 참여했는가에 점수를 두는 방식도 책임감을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익명 게시판에 성실하게 자기 생각을 적고 이후 실명 토론에서 그 생각을 더 발전시킨 학생에게는 참여 점수를 더 주는 식입니다. 평가의 잣대가 얼마나 많이 썼느냐라는 이런 양이 아니라 어떤 태도로 썼느냐, 즉 질에 맞춰서 있다는 걸 보여주게 되면 아이들은 그 익명 공간에서도 말의 무게를 조금 더 의식하게 되지 않을까요? 중상층 이상의 가정에서는 재능개발 중심의 양육 방식을, 노동계층과 서민층의 양육 방식은 자연성장형을 지향하는 경향이 강하죠. 그렇다고 한쪽이 절대적으로 우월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균형의 핵심은 얼마나 많은 공부를 시켰냐 또는 원하는 대로 아이들이 얼마나 따라오느냐 보다 아이를 어떤 존재로 보느냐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아이를 내가 설계할 작품으로 보면 재능개발 중심의 양육은 금세 과잉보호로 흘러갑니다. 스케줄을 빽빽이 채우고 실수와 지루함, 실패의 여지를 최소화하려 들죠. 반대로 아이를 어차피 자기 길 안에서 찾는 존재로만 보면 정서적 소통과 지지까지 줄어들어서 자연성장이라는 이름의 방임이 됩니다. 그래서 균형 잡힌 양육은 아이를 이미 하나의 인격을 가진 존재이지만 여전히 도움과 보호가 필요한 미성숙한 사람으로 보는 데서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부모의 역할은 아이를 밀어붙이는 스폰서도 그냥 놔두는 방관자도 아니라 옆에서 환경을 설계하고 방향을 같이 점검해주는 코치가 되어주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그 공부의 지속성을 본다면 부모가 시켜서 하는 것보다 스스로 알아서 하는, 즉 자기주도 학습이 효과가 굉장히 클 수가 있죠. 그래서 자기주도 학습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자기의 의도대로 계획대로 방향을 이끌고 갈 수 있는 힘이 되죠. 그래서 이 자기주도 학습이 몸에 있게 되면 공부의 틀을 벗어나서 회사에서 취업을 하거나 또 다른 일을 할 때도 자기의 계획대로 성취할 수 있는 그 근원적인 시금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당장의 이익을 취하기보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영포티 논란이 커진 것도 X세대가 젊게 살고 싶지만 사실은 그 기득권이라는 이중적 이미지로 공격을 받으면서 Z세대에게는 성 안에 먼저 들어간 세대, X세대에게는 억울한 샌드위치 세대라는 인식이 맞부딪힌 결과일 겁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서 X세대가 정말 해야 할 역할은 자신을 방어하는 데 멈추지 않고 내가 겪은 두 세계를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로 질문을 바꾸는 것입니다. 선배 세대를 향해서는 우리가 겪은 과로와 희생의 모델이 더는 통하지 않는다는 현실을 상향식으로 전달하고, 후배 세대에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스템 안에서 살아남는 최소한의 작동 원리를 솔직하게 공유해주는, 즉 일종의 양방향 통역사 역할 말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X세대가 먼저 내려놓아야 할 건 우리가 더 고생했고 그러니 너희는 좀 참아라 라는 라떼식 자랑입니다. 그 대신 우리는 이런 조건으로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다. 지금 너희 조건에서는 어떤 선택이 가능하겠냐라는 식으로 경험을 기준이 아니라 참고 자료로 제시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Z세대를 향해서는 너희가 예민한 게 아니라 구조가 진짜 더 빡세진 게 맞다라는 걸 인정해 주되, 동시에 그래도 현실이 이렇다면 어떤 전략으로 버틸지 같이 고민해 보자 라고 손을 내밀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X세대의 경험은 꼰대의 그 훈수가 아니라 현실을 아는 사람들의 지침서로 재해석될 수 있습니다. 결국 관건은 그 X세대가 스스로를 사방에서 욕먹는 샌드위치로만 규정하지 않고 양쪽의 경험과 언어를 다 아는 몇 안 되는 세대로 자각하는 데 있습니다. 이 자각이 생기면 영포티라는 딱지가 조롱의 언어에서 두 세대를 연결할 수 있는 위치라는 의미로 조금씩 바뀔 수 있지 않을까요? Z세대를 조금 다르게 보면 이들은 그냥 버릇없는 세대가 아니라 불안정한 시대에 내 인생만큼은 내가 잡고 있겠다라는 본능이 강한 세대입니다. 그래서 평생 직장도 없고 연금이나 집, 노후에 대한 보장도 흐릿하고 회사의 충성만으로 삶이 지켜지지 않는다는 걸 너무 빨리 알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조직의 요구보다 내 선택 가능성을 더 중시하는 건 현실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너무 잘 아니까 더더욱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Z세대의 그 자기 결정권을 방임이 아니라 책임과 세트로 다뤄주면 훨씬 편리해집니다. 예를 들어 좋아, 이 프로젝트 방식은 네가 한번 해봐. 대신 그 선택의 결과는 우리가 같이 책임질 거니 걱정하지 말고 일정이나 품질, 협업에 어떤 영향을 줄지 미리 한번 생각해 보자고. 자, 이렇게 말하면 Z세대는 상사가 나를 존중하면서도 어른으로 대한다 라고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즉 자기 결정권을 인정하면서 동시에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메시지를 담담하게 경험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그들은 오히려 성숙해지고 어른 취급받는 것만큼 책임도 더 키우려는 쪽으로 움직이게 되죠. 아울러 젊었을 때는 다 그래, 나도 그랬어 라는 말은 가능하면 줄이면 좋습니다. 이 말에는 너도 결국 나처럼 살아야 한다는 전제가 숨어 있는 것이죠. 대신에 내가 네 나이 때는 이런 선택을 했는데 지금 돌아보면 이 점은 잘했고 이 점은 후회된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그러면 Z세대는 꼰대 이야기가 아니라 이 사람은 자기 이야기를 솔직하게 꺼내고 내 생각도 듣고 싶어 하는구나 라고 느끼게 되죠. 요즘 세대들이 SNS로 대화를 하고 문자로 주고받고 이런 것에 익숙해져서 기성세대들이 조금 많이 힘들어하는 경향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기성세대들이 Z세대들이 하는 행동을 잘못됐다, 뭔가 소통에 문제가 있다라고 해석하는 것 자체가 잘못인 것 같아요. 기성세대의 삶의 방향과 지금의 Z세대의 삶의 방향은 완전히 다른 상태인 것이죠. 예, 기성세대의 삶의 방식을 나는 이렇게 살았으니 너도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면 여러분이라면 그렇게 따르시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그죠? 그래서 무엇보다 요즘 세대들이 이런 특성을 보이는 것에 대한 차이를 인정해주고 수용해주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소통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리더인 여러분 스스로가 부하 직원과의 관계에 신뢰가 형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협상에서도 종종 말씀드리는데 좋은 협상을 하기 위해서는 좋은 협상력을 발휘하기 전에 상대방보다 좋은 신뢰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선신뢰 후 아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직원 간의 소통을 나눌 때도 먼저 신뢰를 구축하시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소통을 나누게 된다면 좀 더 원활한 대화의 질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해 봅니다. 그 세대 간 소통에서 농담은 양날의 검입니다. 기성세대 입장에서 분위기를 풀려고 Z세대답게 뭐 야근을 싫어하지? 이와 같은 말을 하게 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Z세대라는 이유로 이 게으른 사람 취급받는구나 이렇게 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요즘 세대가 요즘 윗분들은 뭐 다 꼰대라고 하잖아요 와 같은 말을 가볍게 농담처럼 던질 때 상대는 세대 전체에 대한 조롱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세대 관련 농담은 의도가 아무리 가벼워도 오해의 여지가 크기 때문에 가능한 한 피하고 농담을 하고 싶다면 자신을 스스로 웃음거리로 만드는 쪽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나도 한물 갔나봐. 요즘 세대의 말은 거의 못 알아듣겠어. 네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 정도의 자기 비하형 발언은 오히려 상대의 부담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요즘 세대는 누군가를 따라야 한다는 의무감보다는 이 사람과 함께하면 정보가 오가고 내가 소중한 사람으로 존중받는다라는 감각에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직급이나 연차가 높아서가 아니라 같이 있을 때 나의 생각이 무시되지 않고 내 선택과 나의 삶의 방식이 하나의 의견으로 존중받는지 여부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잡담이든 진담이든 중요한 것은 말의 깊이나 그 화려함이 아니라 그 말 뒤에 깔린 태도와 그 온기입니다. 그래서 상대를 가르치려 드는 말보다 함께 고민하고 들어주는 말, 이미 정해진 답을 강요하는 말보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한 채 그 길을 함께 모색해 보려는 그 태도에 마음이 열리게 되죠. 그 리더십을 키운다는 것은 결국 나 중심의 일하기에서 우리 중심으로 일하게 만들기로 그 관점을 전환하는 연습입니다. 그래서 혼자 잘하는 사람에게 익숙한 기준은 내가 얼마나 정확하게 빠르고 일을 처리했나지만 그 리더에게 중요한 기준은 이 사람이 얼마나 잘하게 되었느냐, 역량이 향상되었느냐, 팀에서 얼마나 건강하게 성과를 내고 있느냐라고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리더십의 첫걸음은 기술이 아니라 자기 인식입니다. 나는 압박을 받으면 어떤 방식으로 사람을 대하는지, 내 말투와 표정이 상대에게 어떻게 읽혀지는지, 내 장점이 어디까지이고 어디서부터 단점으로 뒤집히는지, 이런 것들을 꾸준히 돌아보는 사람이 리더가 될 준비를 조금씩 갖추게 됩니다. 일기나 메모 그 형식으로 오늘 내가 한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줬는지 뭐 짧게 이렇게 적어보는 습관만으로도 그 리더십의 그 민감도가 상당히 올라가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그 리더십을 직책이 생긴 뒤에 배우는 것으로 미루지 않는 자세입니다. 공식적으로 리더가 되기 전에 작은 범위에서 그 리더 역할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회의 진행을 자원해 본다든지, 신규 입사자와 후배의 멘토를 맡아본다든지, 작은 프로젝트의 그 일정과 역할을 나눠보는 등의 경험이 그렇습니다. 이때 의식적으로 내가 다 하는 게 편하지만 일부러라도 나눠보자, 그리고 기다려보자, 지금 바로 해결책을 말하기보다 먼저 질문해보자 같은 원칙을 잡고 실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리더십은 책을 읽는다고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이 작은 실험 결과, 작은 피드백의 반복에서 체화됩니다.
세대 간 갈등을 그 성장의 자극제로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갈등을 해석하는 틀부터 바꿔야 합니다. 또 싸움 났네, 피해야지가 아니라 서로 다른 기준과 언어가 충돌하고 있구나, 여기서 우리 조직이 배울 점이 뭐지? 라고 보는 이런 관점이 필요합니다. 갈등을 문제 행위가 아니라 학습의 시각으로 보는 순간 사람을 탓하는 대신 구조와 소통 방식을 점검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는 세대 차이를 없애려 하지 않고 드러내고 이해하려 한다는 선언 자체가 먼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갈등을 숨기지 않고 드러낼 수 있을 때 비로소 조율이 가능해지고, 이 과정에서 각 세대가 자신의 가치와 불안을 조금 더 언어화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공통의 기준과 목표를 먼저 세우는 일입니다. 누가 더 옳았냐라는 것을 따지기 전에 우리가 함께 지키고 싶은 그 일의 원칙은 무엇인지, 우리 조직이 궁극적으로 이루고 싶은 성과와 분위기는 무엇인지를 그 세대와 무관하게 합의를 해두는 것이죠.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2001년 더글라스 코넌트는 캠벨 스프의 CEO를 맡았습니다. 당시 캠벨은 가장 부실한 성과를 내는 식품업체 중에 하나였습니다. 관리자들은 누구에게 책임을 떠넘길 것인지 몰두했고, 과도한 비용 절감 경쟁에 치중한 나머지 닭고기 스프에 닭고기를 빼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이에 더글라스 코넌트는 맨 먼저 구성원이 이해할 수 있는 사명선언문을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어느 곳에든 사람들의 자양분을 줄 수 있는 것의 의미를 정의한 것이죠. 그러자 캠벨 임직원들은 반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장의 성과에 도움이 안 된다는 그 안일한 목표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코넌트의 신념은 느리지만 빛을 발했습니다. 점차 임직원들은 어떻게 하면 사명선언문에 부합하는 브랜드를 만들 수 있을까라는 논쟁을 시작했고, 품질 개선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저칼로리 스프, 통밀빵 같은 이런 우수한 품질과 뛰어난 영양분을 가진 제품들을 연이어 출시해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 결과 재무성과 6년 연속 상승했고, 2009년 10월에는 다우존스 지속가능성 지수에 회사 이름을 올릴 수도 있었습니다. 공동 목표가 없는 갈등은 감정 싸움이 되지만 목표가 분명한 갈등은 전략 논쟁으로 바뀝니다. 과거와는 달리 요즘에 일하는 방식의 구조가 완전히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내 혼자 내가 열심히 하면 퍼포먼스를 낼 수 있었지만, 요즘은 기술과 AI가 워낙 발달해서 혼자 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일은 다 같이 협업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대부분이거든요. 혼자 하는 일은 뭐 AI나 다른 기기에서 맡기면 되는 것이고, 그 외에 할 수 있는 창조적인 일은 팀워크, 협업을 통해서 우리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대부분 조직들은 어떻게 하면 그 협업을 이끌어낼 것인가, 어떻게 팀워크를 통해서 성과를 더 도모할 것인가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IDEO 같은 경우는 구성 인물들이 다 다릅니다. 뭐 예를 들면 경영학 전공한 사람이 쫙 있는 것이 아니고 디자이너 전공, 뭐 마케팅 전공, 미술 전공, 의사, 다양한 인력들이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다 같이 의견을 내고 개진하게 되고, 이때 다양한 의견이라는 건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 조금 뭐 뛰어날 수도 있지만, 여기서 부족한 건 다른 관점으로서의 해석이라는 그런 측면으로 이해를 하게 되면 좀 더 폭넓은 의미의 아이디어를 또 접목시킬 수 있고, 결국 궁극적으로는 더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요즘 세대를 떠올릴 때마다 현실을 너무 일찍, 너무 선명하게 알아버린 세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들은 철이 없어도 버릇이 없어서도 예전보다 유난스러워서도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세계의 구조와 위험을 남들보다 너무 빨리 이해했기 때문에 다르게 반응하는 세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성세대 눈에 이기심으로 보이는 많은 태도들, 심지어 리더 포비아조차 사실은 나도 무너지지 않고 오래 일하고 싶다라는 새로운 형태의 책임감에 가깝습니다. 결국 요즘 세대를 이해한다는 것은 그들이 마주한 환경의 압력과 리스크를 함께 바라보는 일과 다르지 않습니다. 서로의 현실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우리 모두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